논술로 만나는 우리 역사 육 권. 가야인이 바다 건너 왜나라로 간 사연은? 여는 이야기. 혹시 삼국시대라는 말을 들어보았나요? 삼국시대는 고구려, 백제, 신라라는 세 나라가 서로 경쟁하며 발전하던 시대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가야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고구려, 백제, 신라가 있었을 때 가야도 분명 존재했습니다. 그것도 오백 년 이상 말이죠. 그런데 왜 우리는 가야를 우리 역사에서 빼버리고 그저 삼국시대라고 하는 걸까요? 여러 개의 나라로 이루어진 철의 왕국 가야. 그렇게 부강했던 가야는 어떻게 해서 우리 역사의 무대 저편으로 사라져버린 걸까요? 가야의 철과 제철 기술의 수준은? 금관 가야의 수도 김해는 푸른 물결이 넘실대는 아름다운 항구 도시입니다. 무역이 이루어지는 오늘 솔솔 부는 바닷바람을 타고 여러 나라의 배들이 줄을 지어 항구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아침부터 물건을 나르느라 이리저리 바쁘게 움직입니다. 낙동강 하류의 넓고 기름진 땅에서 거둔 곡식과 쇠처럼 단단한 토기 등 갖가지 귀한 물건들이 차곡차곡 쌓여갑니다. 그 물건 더미들 사이사이로 왜나라와 동진에서 온 상인들이 가득 찼습니다. 어느새 항구에는 큰 시장이 열렸습니다. 차로는 오늘 처음으로 철공인 아버지를 따라 항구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이 덩이쇠가 그렇게 잘 팔리나요?
그럼 오늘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렴.
잠시 후 비단을 한 짐 가득 지고 온 왜나라의 상인이 차론의 덩이쇠 앞에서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오, 참으로 질이 좋은 덩이쇠 이문이다. 그럼요. 우리 아버지가 만든 덩이쇠는 가야 최고예요. 히히.
나는 덩이쇠 한 꾸러미가 필요하머니다. 이 비단으로 살 건데 얼마면 되무니까?
왜나라 상인이 가져온 비단을 펼쳐 보였습니다. 그러자 차로의 아버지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비단 상태가 이래서야 원. 이걸로는 어림없소.
차로가 보기에도 왜나라 상인이 가져온 비단은 가야의 비단과는 비교가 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걸 다 드리겠으므니다. 부탁하머니다.
왜나라 상인이 애원했지만 차로의 아버지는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또 다른 왜나라 상인이 얼른 나섰습니다.
나는 노예 두 명을 드리겠습니다.
한 꾸러미에 노예 두 명이라.
차로의 아버지는 두 손이 묶인 채 불안한 눈빛으로 새로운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왜나라의 노예를 힐끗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내키지 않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보아하니 힘도 별로 못 쓰겠는걸.
그렇지 않습니다. 보기와는 다르문이다. 데려다가 광산에서 부리시면 아주 좋을 것이문이다.
차로 아버지는 또다시 고개를 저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노예 세 명을 드리겠습니다.
노예 세 명에 비단 한 필을 더 내시오.
알겠습니다.
차로네 덩이쇠는 그렇게 눈 깜짝할 사이에 팔려나갔습니다. 차로는 아버지가 만든 덩이쇠가 이렇게 비싼 값에 팔리는 게 신기했습니다.
아버지, 우리 가야의 철이 정말 좋은가 봐요?
그럼 가야의 철은 단단해서 주변에서 서로 사가려고 난리란다. 특히 왜나라에는 없어서 못 팔지.
그런데 이 덩이쇠를 사가지고 가서 뭘 하나요?
무기를 만들지. 덩이쇠를 녹여 창이나 칼을 만들면 잘 부러지지 않는단다.
하지만 왜나라는 아직 철기로 무기를 만드는 기술이 없다면서요.
왜나라는 아직 철기 제작 기술이 없지만 대신 우리 가야의 철공들이 그곳에 건너가서 철기를 만들어주고 좋은 대접을 받고 있단다.
아, 그래서 다냐 아저씨가 왜나라로 가셨군요.
그래. 여기서는 아직 한참 배워야 할 만큼 부족한 실력이지만 왜나라에선 최고로 인정받고 있을 거야.
와, 우리 가야의 철기 제작 기술이 그렇게 우수하다니 정말 멋져요. 저도 열심히 배워서 가야 최고의 철공이 될래요.
차로는 가야의 우수한 철과 철기 제작 기술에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가야는 누가 건국했을까?
그런데 아버지, 아까 대가야에서 온 상인들이 자기들도 가야 사람이라고 하던데 사실인가요?
그래, 그들도 가야 사람이지. 우리 가야는 여러 개의 나라로 이루어져 있단다. 이런 나라를 연맹왕국이라고 하지.
아, 그렇군요. 그러면 우리 가야는 누가 어떻게 건국했나요?
원래 가야 땅에는 아홉 개의 촌이 오순도순 살고 있었대. 그런데 어느 날 김해의 구지봉에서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라. 내놓지 않으면 구워서 먹으리 라는 노래가 들리더란다. 아홉 촌장들이 놀라 그곳으로 가보니 이번에는 이 노래를 따라 부르며 춤을 추어라. 그러면 너희는 곧 임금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는 소리가 들리더란다.
그래서요? 촌장들이 그대로 따라했어요?
그래. 그랬더니 하늘에서 자줏빛 줄이 내려오는데 그 끝에 붉은색 보자기에 쌓인 황금빛 상자가 메어져 있었단다. 그 안에는 황금알 여섯이 들어있었대.
정말요? 와!
차로는 마치 눈앞에서 황금알을 보는 듯 감탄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상자 안에서 사내 아이들이 나왔단다. 그중 첫 번째로 태어난 사내 아이는 보름이 지나자 웬만한 어른보다 더 커졌대. 그 아이가 바로 김수로 왕이신데 우리 금관가야를 세운 분이지.
그렇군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 우리 금관가야가 가야연맹을 대표하게 되었나요?
우리 금관가야는 우수한 철이 많이 나는 데다가 바다로 나가는 항구를 끼고 있어서 무역을 하기에 아주 좋은 곳이란다. 그래서 다른 가야보다 훨씬 더 발전했기 때문이지.
아, 우리 금관가야가 정말 자랑스러워요.
사 세기 말 가야와 신라의 전쟁, 그 원인은? 차로네는 어느새 가지고 온 덩이쇠를 다 팔고 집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털보 아저씨가 나타났습니다.
어이, 차로아범, 오늘 벌이는 괜찮았는가? 그래, 덕분에. 어디 가서 술이나 한잔하세. 좋지. 자, 어서 가세.
차로도 신이 나서 어른들을 뒤따랐습니다. 잠시 후 차로 아버지는 술을 한 번에 쭉 들이켜고는 털보 아저씨에게 말했습니다.
그나저나 아까 덩이쇠를 사간 왜나라 상인들이 무사히 돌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그러게 말이네. 또 신라놈들 만나서 혼쭐 나는 건 아닌지.
털보 아저씨도 걱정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여보게 털보, 요즘 들어 신라가 왜 자꾸 왜나라와 우리의 무역을 방해하는지 모르겠어. 그야 자기들만 쏙 빼놓으니까 그렇지. 빼놓다니?
털보 아저씨의 말에 아버지가 깜짝 놀랐습니다.
허허, 차로 아범, 공방에 틀어박혀 일만 하지 말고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좀 듣고 살게.
털보 아저씨는 차로 아버지에게 핀잔을 주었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보세. 나라가 부유해지려면 무역을 해야 하지 않는가? 고구려는 전진과 활발하게 무역을 하고 백제와 우리 가야도 서로 활발하게 무역을 하며 발전해가고 있네. 어디 그뿐인가? 동진과 왜나라도 우리와 무역을 하고 있지. 그러니 제대로 무역에 참여하지 못하는 나라는 동쪽 끝에 신라뿐이라네. 혼자만 오갈 데 없는 처지이니 심술이 난게지. 어허, 그것이 사실이라면 정말 답답한 노릇이군. 여보게, 그런 이야기는 그만하고 술이나 한 잔 더 따르게나.
어른들은 나라 걱정이 많은 듯했습니다. 평화롭기만 한 줄 알았던 가야에 서서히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철기 공방벽에 방이 붙었습니다.
방이 붙었다!
철기 공방에서 아버지를 돕던 차로는 사람들이 외치는 소리를 듣고 깜짝 놀라 뛰어나갔습니다.
뭐라 쓰여 있어? 신라와 전쟁을 하니 열다섯 살 이상의 남자는 무조건 전쟁에 참여하라는 내용이요. 내 나이가 마흔세 살이니까 꼼짝없이 끌려가겠구나.
한 농부 아저씨는 풀썩 주저앉았습니다.
어디랑 싸운답니까? 신라와의 전쟁이요. 신라는 우리와 힘이나 크기도 비슷한데.
여기저기에서 걱정스러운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걱정 마오. 우리 가야에는 강력한 철제 무기가 있지 않소. 게다가 왜나라에서도 군사를 보낸다 하오. 저 바다 건너에 있는 왜나라 말이오? 아니, 왜나라가 무엇 때문에 군사를 보내는 것이오?
신라가 우리 가야에서 물건을 사가지고 가는 왜나라의 배를 약탈한다지 않소? 그러니 왜나라도 신라가 눈에 가시 같겠지요. 아하, 그래서 우리 가야와 왜나라가 힘을 합쳐 신라를 공격해보자는 거로군요. 하지만 왜나라 병사가 열심히 싸우겠소? 열심히 싸울 거요. 이번 싸움에서 이겨야 왜나라도 우리 가야에서 철을 수입하기 좋을 테니까. 아무튼 나라에서 이토록 신경 쓰는 전쟁이니 우리 백성들도 최선을 다해 싸워야 하오.
이야기를 듣던 차로는 문득 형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형도 전쟁에 나가겠지.